청주의 아파트 공급 과잉 논란이 계속돼 왔는데 올해는 정반대로 공급 절벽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시내권은 공급량이 1,500세대 정도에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적정량에 턱없이 부족한 규모여서 주택시장에 미칠 충격파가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최근 입주가 시작된 청주 동남지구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상업시설이 갖춰지기 전이지만 실수요자들이 대거 입주하면서 매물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6개월 전부터 지금 그 실수요자로 통해서 지금 매물이 거의 지금 소진됐고요. 그리고 84제곱미터 이상부터는 지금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형성돼 있습니다.
가격이 부담스러운 실수요자들은 청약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올해 청주 분양 물량은 과거보다 크게 줄어 공급 절벽에 가깝습니다. 시내권의 경우 동남지구와 가경 홍골지구 두 곳에 1,500세대 정도가 고작입니다. 연간 청주 적정 공급량의 절반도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수요 추정도 해보고 그다음에 과거의 경험치, 실적치 같은 걸 이제 분석을 좀 종합적으로 해봤을 때 연간 한 3,000호 이상, 그리고 그 최대 한 5,000호 정도가, 다시 말씀드리면 한 3,000호에서 5,000호 정도가 최근에 이제 청주의 이제 주택 시장을 고려했을 때 적정한 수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에 따라 신축 수요가 많아진 청주 주택시장은 올해 공급 물량 급감으로 인한 충격이 상당히 클 것으로 우려됩니다. 연도별로 공급 물량이 널뛰기를 하지 않도록 정책 당국이 주택 수급 전반을 재점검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상우입니다.